이노즈카,
왜 그러십니까, 아가씨?
나 오늘 린네 집에 놀러 갈 거야.
알겠습니다.
따라오지 마.
그런 말씀 마십시오. 안 따라가면 제가 혼나게 됩니다.
그럼 또 신고하는 수밖에 없겠네.
저, 저기 아가씨, 다 들렸습니다. 공권력을 이용해 저를 떼어놓으려 하지 마십시오. 어? 린!
내 친구를 끌어안다니 용서 못해. 역시 이노즈카는 로리콘이었구나.
아, 아닙니다. 아가씨도 보고 계셨잖아요. 린이 와서 안긴 겁니다. 왜 이러는데, 린?
왜 울고 있어? 아빠랑 엄마가 왜? 아빠랑 엄마가 어쨌다는 건데? 그게 있잖아. 아빠, 엄마, 나왔쇼. 어라? 집에 없나? 응, 티비 보고 있구나. 티비에 린이 나오고 있네.
<laughs> 잡아먹고 싶다. 그러게, 잔뜩 묻어놔야지. <laughs>
그런 일이 있었어. 린은 잡아먹히거나 묻히거나 할 거야. 그런 거 싫어.
아니, 하루토랑 아야네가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잖아.
이노즈카, 그렇게 단정 짓는 건 좋지 않아. 그랬다가 정말로 린이 잡아먹히거나 묻히거나 하면 어쩌려고 그래?
하지만...
일단 린네 집으로 가볼게. 내가 몰래 린 집으로 들어가서 살펴보고 와야겠어.
예. 내 이름은 이노즈카 아키라. 아가씨는 사이다파 두목의 따님인데 두목의 명령으로 조직원인 내가 보디가드 역할을 하고 있다. 물론 아가씨에게는 방해꾼 취급을 받고 있기는 하지만 그런 아가씨의 친구인 린의 부모는 내 고등학교 동창들이다. 딸을 잡아먹거나 묻거나 할 만한 놈들은 절대 아니다. 분명 린이 오해를 한 거겠지.
그럼 난 갔다 올 테니까 린 좀 봐주고 있어, 이노즈카.
예. 가 아니라 안 됩니다, 아가씨. 만약 린의 말이 사실일 경우 아가씨가 위험에 빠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저기 이노 아저씨, 메이는 이미 가버렸는데.
어? 뭐 그래도 괜찮겠지. 아야네랑 하루토가 그런 생각을 할 리는 절대로 없을 테니까. 그래, 없겠지. 고등학교 때만 해도.
이노즈카, 놀자. 놀아줘, 이노즈카.
아니, 내가 왜 이러고 있어야 하는 건데? 그러지 말고 놀아줘. 다 귀엽잖아. 차, 귀엽기는 개뿔이. 에? 이렇게 귀여운데? 난 나중에 꼭 아기 낳고 싶어. 나도! 좋을 대로 하든가. 그보다 난 이 자식들을 돌봐야만 하게 된 이유에 화가 나 있다고!
어라? 그러고 보니 뭐였더라? 진짜 왜 이렇게 된 거더라?
<laughs> 그건 다 내 덕이지.
네 덕? 히마리가 근처 유치원 아이들한테 현실 소꿉놀이인지 뭔지 아는 이상한 놀이를 알려준 것에 대한 사과의 의미로 봉사를 하고 있는 거잖아.
바로 그거지.
근데 히마리, 넌 오지 말라고 했잖아!
에?
그렇게 말하지 마, 하타케야마 선생님.
싫어. 나도 놀고 싶단 말이야. 히마리 누나, 우리 현실 소꿉놀이 하자. 그럼 이누즈카는 나쁜 시어머니 역할.
그... 내가 이래서 오지 말라고 한 거라고! 그때 그 자식들은 그렇게 말했었잖아. 그랬던 놈들이 자기 자식을 해치려고 할 리가 없지. 히마리라면 또 모르지만. 감기 걸린 거야, 엄마. 위스키 마실래?
안 마셔. 왜 감기 걸렸는데 위스키를 마시니? 누가 내 칭찬이라도 해주고 있나? 엄청 긍정적이시네요. 이누 아저씨, 메이가 안 나오네.
그러게 말이다. 걱정되는데.
아,
방금 이거 아가씨 비명인데.
이누 아저씨, 메이 구하러 가자.
그, 그래. 젠장, 아가씨를 쫓아갔어야 했나? 그래도 난 그 녀석들을 굳게 믿고 있었는데.
그...
괜찮으십니까, 아가씨?
와, 이누 아저씨, 메이가 쓰러져 있어.
이 자식들이. 이누즈카? 이누찡! 이누찡이라고 부르지 마! 너희 아가씨한테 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 왜? 아야네의 손을 보았더니 식칼을 쥐고 있었다. 그리고 아가씨의 가슴은 빨갛게 물들어 있었다. 감히 아가씨를... 아, 아니야. 이누즈카 사정이 있었던 거야. 맞아, 이누찡. 진정해.
린은 엄마랑 아빠 절대 용서 못해, 이누 아저씨. 린의 소중한 친구한테 이런 짓을 하다니.
아, 아니야. 우리가 이런 거 아니라고. 진짜야, 믿어줘. 이 상황에서 그 말을 어떻게 믿으라는 거야? 지금 아가씨가 쓰러져 계시는 거 안 보여? 너희는 절대 가만 안 둬. 각오해라.
가라, 이누 아저씨!
아, 하루토, 어쩌지? 그냥 사실대로 말할까? 아, 아니, 그럴 수는 없는데. 린도 있는데. 그래도... 간다, 하루토! 랴! 끄!
아빠한테 지지 마, 이누 아저씨!
이딴 놈한테 질까 보냐? 끄!
어쩌지 이거. 으랴! 꽉! 야, 넌 이 정도로 쓰러질 놈이 아니잖아. 일어나, 진심을 다하란 말이야. 아, 하루토, 이거 그냥 말하는 게 좋을 것 같다니까. 오해가 풀리기 전까지 계속 이럴 거 아니야. 역시 이노찡이야. 누군가한테 던져진 건 참 오랜만이네. 좋았어. 그렇다면 나도 진심으로 가야지. 으랴! 그!
이누 아저씨!
그래, 그렇게 나와야지. 그래도 아가씨가 당한 이상 넌 내가 반드시 쓰러뜨린다. 할 수 있으면 해봐. 아, 아니, 하루토! 안 되겠다. 이미 즐기고 있어.
이누 아저씨, 메이의 복수를 해줘. 지지마, 이누 아저씨.
당연하지. 아가씨, 제가 꼭 복수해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으랴! 으아!
가라, 이누 아저씨! 하루토, 지금껏 쌓여온 내 스트레스 좀 풀리게 해줘. 맨날 나만 따라와서 짜증난단 말이야. 힘내, 하루토. 무슨 소리야, 메이. 이누 아저씨가 이겨야지. 아니, 안 돼. 하루토가 이겨야 돼. 응? 어라, 메이!
아가씨, 한눈 팔면 안 되지, 이노찡. 으랴! 으아!
좋았어.
그, 나 왜 누워있냐? 아, 정신 차렸구나, 이노즈카.
채.
아니, 메이, 방금 챗이라고 하지 않았니?
기분 탓이야. 이누 아저씨, 왜 진 거야? 아빠 같은 인간한테 지면 안 된다니까.
아빠 같은 인간이라니 너무해. 아가씨, 살아계셨군요. 정말 다행입니다. 근데 어떻게 사셨죠? 가슴을 찔렸는데.
가슴을 찔렸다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가슴 쪽이 빨갛게 물들지 않으셨습니까?
아, 이거? 이건 가슴을 찔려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예? 그럼 대체 뭡니까?
딸기.
예? 딸기요?
응, 그게
어, 어, 말하면 안 돼! 이미 여기까지 온 이상 말하는 수밖에 없어. 그리고 린한테는 이미 다 설명했는데 더 이상 숨길 필요도 없잖아. 아, 그렇구나. 이누찡, 그게...
슬쩍.
<laughs> 잡아먹고 싶다. 그러게, 잔뜩 묻어놔야지. <laughs>
린이 했던 말이 사실이었구나.
어, 누가 있는데? 메이? 네가 왜 여기에 있니?
오지마! 왜 둘 다 린을 잡아먹으려고 하고 묻으려고 하는 거야?
에? 어?
방금 그렇게 말했잖아.
<laughs>
뭐, 뭐가 그리 웃긴 거야?
미안, 미안. 잡아먹고 싶을 정도로 귀엽다고 말했던 거야. 그리고 잔뜩 묻어놓겠다고 한 건 케이크에 딸기를 잔뜩 묻어놔야겠다고 했던 거야. 방금 보고 있었던 영상은 린의 네 살 때 생일 영상이야. 이걸 보면서 올해는 어떻게 생일을 축하해주면 좋을지 둘이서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뭐야, 그랬던 거였구나.
린한테는 비밀로 해줘. 서프라이즈로 하고 싶으니까.
알겠어.
맞다. 생일 케이크 샘플을 하나 만들었는데 먹어볼래?
응, 먹어볼래.
지금 잘라줄게.
응, 내가 가서 받을게.
어, 안 돼, 메이! 이쪽으로 오지 마! 여기 미끄러워!
아, 응, 으아!
그렇게 됐던 거야. 뭐야 그게. 그럼 전부 오해였다는 거냐? 뭐 그렇게 되는 거지. 헷갈리게 좀 하지 말란 말이야! 에, 근데 이누찡 네 잘못도 있지. 우리가 사랑하는 린을 잡아먹을 리가 없잖아. 이누즈카, 넌 우리를 대체 뭐라고 생각하는 거니? 아니, 물론 나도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 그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집에 들어와 보니 아가씨가 이렇게 돼 있으셔서.
이누 아저씨는 의외로 덤벙벙이구나. 린, 덤벙이야.
이 자식이 진짜! 따지고 보면 이건 네 잘못이잖아! 야, 그래도 오랜만에 이누찡이랑 제대로 붙어봐서 재밌었어. 역시 이누찡은 강해. 참나. 어? 또 누가 들어왔는데?
큰일이에요. 큰일 났어요.
유즈? 무슨 일이니?
엄마가, 엄마가 언니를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보나마나 또 뭔가 오해한 거겠지. <laughs> 같은 날에 같은 오해가 생기다니 재밌다야. 심지어 다 같은 고등학교 동창들끼리 말이야.
웃을 일이 아니에요. 진짜라니까요. 이 영상 좀 보세요.
영상?
아치!
감기 걸린 거야, 엄마. 위스키 마실래? 안 마셔. 왜 감기 걸렸는데 위스키를 마시니? 음, 누가 내 칭찬이라도 해주고 있나?
엄청 긍정적이시네요.
가라, 위스키 버버봉!
네? 어, 언니.
엄마, 각성해라. 이제 감기도 다 날아갈 거야. 걱정 마, 엄마.
그, 그 이상한 논리는 대체 뭐예요? 음, <laughs> 내 이름은 히마루누스.
음, 히마루누스가 뭐지?
그, 글쎄, 뭘까요? 스모모를 집어삼켜버리겠다! 어, 저 알았어요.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사투르누스예요. 농경의 신인데 나중에 자기 자식한테 죽을 거라는 예언을 듣고 공포심을 느껴서 다섯 명의 자식을 하나씩 집어삼켜버렸다고 하는 그 신이라고요.
그 자식이구만. 큰일이군.
이리 오너라!
와, 도망쳐!
언니, 제가 사람들을 불러올 테니 그때까지 계속 도망치고 있으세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지금도 언니는 계속 도망다니고 있을 거예요. 농담하는 거지?
아니요, 아가씨. 히마리는 체질적으로 위스키가 안 맞아서 위스키를 마시면 고등학교 시절에 히마리가 튀어나옵니다.
그때의 히마리라면 충분히 그럴만도 한데?
그, 그러게, 얼른 가서 스모모를 구해주자.
얼른 가자! 거기 서라, 스모모!
누워, 살려주세요.
다, 다행이다. 아직 언니가 살아있었어요. 언니, 사람들을 불러왔어요.
덕분에 살았다입니다.
거기서! 응? 여러분, 엄마를 멈춰주세요.
나한테 맡겨.
히마리, 정신 차려!
좋았어.
스모모 엄마, 하지 마! 스모모는 절대 넘겨주지 못해. 우와! 싹 다 잡아먹어주마!
우와! 아니, 왜 도망을 가는 거야, 하루토?
나, 나도 무섭단 말이야. 일단은 도망치고 보자고.
에? 왜 이누즈카 너까지 도망가는 건데?
이 상태의 히마리는 무슨 짓을 할지 알 수가 없잖아. 정말로 우리까지 다 잡아먹히는 수가 있다고.
남자 둘이 빠지면 어떡하라는 건데? 일단 린, 메이, 스모모 도망치자. 이렇게 된 이상 히마리가 술에서 깰 때까지 도망치는 수밖에 없어.
잡아먹을 거야. 한 명도 빠짐없이 싹 다 잡아먹을 거라고.
으아!
그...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건데?
도망쳐! 권총이라도 가지고 올 걸 그랬어.
아, 앞으로는 위스키 먹이지 말아야겠어.
거기서!
어쩌지? 실은 그 위스키 보보봉이 입에 들어가지 않았지만 스모모를 반성시키기 위해 취한 척을 했던 건데 유즈가 모두를 불러오게 될 줄은 나도 몰랐어. 아, 부끄러운데 이제 와서 멈출 수도 없고.
몇 시간 후.
거기 있어! 아, 아, 아.
몇, 몇 시간째야. 아직도 위스키가 안 빠져나갔어. 아, 아, 아. 그, 이제 체력 다 떨어졌어. 아, 아, 아. 멈추지 마. 멈추면 다 잡아먹힌다.
응? 아직도 술래잡기 하고 있어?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엄마는 취해 있지도 않은데.
그러게. 다행이에요. 떨어져 있는 위스키 보보봉을 찾아서 엄마가 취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요. 근데 왜 아직도 저러고 계시는 걸까요?
글쎄다. 뭐 어른들도 이런저런 사정이 있는 거겠지.
아마 그렇겠지. 난 커서 저렇게는 안 되고 싶어. 저도 마찬가지예요. 공부 열심히 해야겠어요. 우리는 놀면서 지내자.
그래, 아이들은 노는 것이 곧 공부지. 저런 어른이 되지 않기 위해 많이 놀아놔야 해.
거기서! 아, 아, 아.
어...